안녕하세요. At Seventeen입니다. 오늘은 민들레 꽃을 떠볼게요. 준비물입니다. 먼저 꽃받침을 만들어 줄게요. 실을 잡고 매듭을 하나 지어줍니다. 사슬 3개, 그리고 첫 번째 사슬에 한길긴뜨기를 6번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6번까지 했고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 빼뜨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사슬 3개, 바로 이 코부터 한길긴뜨기를 7번 할게요. 7번까지 했고요. 당겼을 때 보이는 이 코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합니다. 실을 빼내주시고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실을 정리해주고 밖에 나온 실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꽃받침 하나가 완성이 됐고요. 꽃받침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제 꽃을 만들 건데요. 카드와 실을 준비합니다. 카드에 실을 30번 정도 감아주세요. 이때 너무 세게 감으면 실을 빼기 어려우니 조금 느슨하게 감아주세요.
30번을 감았습니다. 한 뼘 정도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실을 빼주세요. 마치 계란말이 같지 않나요? 너무 귀엽습니다. 가운데를 아까 한 뼘 정도 자른 실로 묶어주세요. 단단히 고정해줍니다. 반대편도 묶어줄게요. 지금부터는 가위질을 할 건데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 가위질을 할 때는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잘랐으면 가운데 매듭이 보이지 않도록 손으로 만져줍니다. 그리고 물티슈 위에서 작업을 할게요. 지금부터 열심히 가위질을 할 건데요. 이렇게 민들레 꽃을 떠올리면서 모양을 가위로 잡아주세요. 윗부분을 생각보다 많이 잘라야 민들레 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민들레 꽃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번엔 조금 작은 민들레 꽃을 만들어 볼게요. 두 손가락에 실을 25번 정도 감아주었습니다. 실을 잘라주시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반대편도 묶어줍니다. 그리고 가위질을 시작합니다.
양쪽을 먼저 잘라주시고 가운데 실이 보이지 않도록 만져주신 후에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민들레꽃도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줄기를 만들어 줄 건데요. 민들레꽃 아랫부분에 철사를 끼워주고 두어 번 꼬아주세요. 길게 나온 노란색 실도 같이 감아주시고요. 꽃받침을 가져와 철사 하나는 이 부분에, 다른 철사 하나는 이 부분에 꽂아서 쭉 당겨주세요. 노란색 긴 실은 꽃받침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철사를 두세 번 정도 꼬아주시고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꽃잎 아래쪽에 철사를 넣어주고 실과 함께 꼬아줍니다. 꽃받침을 가져와서 철사 한쪽은 이 부분에, 다른 한쪽은 이 부분에 꽂아서 쭉 올려줍니다. 길게 나온 노란 실은 꽃받침 안에 넣어주시고요. 철사를 두어 번 꼬아주세요. 모양을 잡아주신 후에 이제 줄기를 만들겠습니다. 실로 이렇게 감아줍니다. 쭉 끝까지 감아줄게요. 두 철사 사이로 실을 넘겨가며 꼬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끝까지 마무리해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작은 민들레도 줄기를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줄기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민들레 잎을 준비해주세요. 민들레 잎 뜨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습니다. 민들레 꽃을 잎과 함께 연출해 보았습니다. 꽃의 위치를 잡았으면 이렇게 철사를 모두 하나로 꼬아주세요. 이 그림처럼 민들레의 잎을 동그랗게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다이소에서 구매한 화분에도 이렇게 연출해 주었는데요. 이 안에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고 민들레 꽃을 꽂아서 마무리를 돌로 장식해 주었습니다.